자, there is 쓸래 are 쓸래면 there 자체는 유도부사기 때문에 뭐기 때문에? 장소를 나타내는 말 유도부사기 때문에 동사와 주어가 어떻게 된다? 도치가 돼 있다가 되겠지. 그럼 주어가 지금 invention까지가 주어잖아. 그럼 are 써야죠. 거기에는 많은 이상한 발명품들이 있습니다. 음, 오케이. Around us, 우리들 주위에. Many of them, 그들 중 많은 것들은, 됐죠? 그럼 그들이 가리키는 건 뭐가 되는 거니? Invention, 발명품들이 되겠지. 발명품들 중에 많은 것들이 아마도 considering, 그 뭐야, 고려하고 있는 중이게 되는 거고, 고려되어지는 거지. 간주되어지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는 이거는 considered로 가야 돼요. considered 피, 피피. 이, 이 문장 어떻게, 어떤 문장이냐면, 이거, 이거였어. 어, A는 consider 생각합니다. B를, B를 생각하는데, 어, B를 A, C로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근데 여기 A 부분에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들어가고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 B가 목적어 자리로 오겠지. Many of them이 되는 거야. 그리고 be 피피로 되겠지. Be considered 되겠어, 안 되겠어? 되지? 됐어, 안 됐어? 됐지? 잠깐만, 이렇게 쓰니까는 더 커지네, 글씨가. 그리고 A는 by 플러스 행위자로 가는 거야. By 플러스 뭐로 간다고? 행위자. 그럼 C가 목적 보어가 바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마도 생각합니다. 됐지? 아마도 고려, 아, 많은 그 발명품들이 고려되어집니다. 이렇게 된 거지. 뭐라고? 이상하다고. 자, weird 하면요, 이상하다는 표현이요. Weird 하면 이상한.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거야. 왜? 아까 얘기했잖아. 보어 자리였잖아. 무슨 자리였다고?
보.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격 보어가 된 거예요. 무슨 보어였다고? 아까는 목적 보어였지만 끊어주고. They are first come out. 그들이 세상 밖으로 처음에 나왔을 때 이상하다고 고려되어졌습니다. 됐지? Bicycle 동그라미 치고요. 동그라미 치고요. Bicycle, 아, 이거 아니구나. Bicycle이라든지 포스트잇 노트라든지 그리고 심지어 potato chip 같은 것들은 몇 가지가 됐어? 세 가지가 됐지? 됐어?
네.
자, 그 다음 거는 뭐냐면 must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고 그러면은 must 다음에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잖아? 그럼 무슨 뜻이야? 뭐뭐 였음에 틀림없다야. 뭐라고? 였음에 틀림없다라고 과거의 사실에 대한 굉장히 강한 추측이고 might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오게 되면은 약한 추측이야. 뭐뭐였을지도 모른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요, might가 되겠죠. 답은. 아마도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가야 돼.
네.
어, 약간은 뭐뭐였을지 모른다. 자, seem 다음에 그럼 뭐가 나와야 돼? Look, seem, appear 다음에 뭐뭐처럼 보인다 다음에 뭐가 나온다 그랬어? 형용사 나온다 그랬지?
어, 네.
그럼 뭐가 나와야 돼? Unusual이 돼야지. 그래서 특이해 보였을지도 모르, 보편적이지 않은 것처럼, 약간은 보편적이지 않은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언제까지? 사람들이 got used to 할 때까지. 됐지? Got used to 다음에 뭐가 나왔어? 명사가 나왔어. 뭐가 나왔던 거?
명.
명사. 그러면은 뭐뭐에 익숙해지다라는 표현이야. 무슨 뜻이라고? 뭐뭐에 익숙해지다.
이거는 외워야 되는 게 뭐냐면 애들이 잘못 외우고 있는 게 뭐냐면, 잠깐만. 야, 빨리 봐. 이거 봐. 지금 뭐냐면 be used to에 원래는 be used to인데 이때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냐 명사가 나오냐에 따라 달라져. be used to 하게 되면은 뭐뭐 하곤 했다가 되는 거야. 뭐라는 거?
너무
아, 뭐뭐 하곤 했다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야. 근데 be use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이 의미가 이렇게 바뀌어서 익숙하다가 되는 거야. 뭐가 된다고? 익숙하다. 아까 삼십칠 번인가 삼십육 번인가 그 저기 모의고사 보면은 이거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거랑 같은 표현이 뭐냐면 be accustomed to랑 똑같아. 뭐뭐에 익숙해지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be used to로 가르쳐주는데 get이 나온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행동에 초점을 맞출 때는 보통 get을 써서 get 피피랑 똑같은 be 피피랑 get 피피랑 똑같은 거야. 우리 get grow turn fall run go come 했을 때 뭐뭐 하게 되다로 생각하잖아. 그거랑 똑같은 형태로 되는 거야. 익숙해지게 되다라는 표현이야. 알겠지?
예.
음. 그래서 get 피피나 be 피피나 뭐 한다고? 똑같은 놈들이라고.
똑같.
자, 그러면 이 생각에 익숙해질 때까지는 뭐였습니다? 이상해 보였습니다. 약간은. 어, patent가요. 이게 뭐냐면 특허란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특허들의 그 수백만 개, 수백만 개가, 자, granted가 무슨 뜻이냐면은
Guaranteed.
승인하다. 뭐라고?
승인.
승인하다. 개런티가 승인하라는 표현인데 grant가 네가 개런티라고 할 거야. grant가 승인하라는 표현인데 네. 승인이 하는 거야, 승인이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되어지는 거니까 이 with가 with가 전치사니까 이거를 다르게 보지 말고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얘를 목적 보어로 봐.
이디.
그럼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관계를 뭐로 보는 거야? 수동으로 봤지.
예.
그러니까 이제 피피 써야죠. 그러니까 어, 수, 수백만 개의 수백만 개의 특허들이 뭐죠? 승인이 되어지면서 일 년에 전 세계에서 there are, are 쓴 거지, 그지?
되어지.
그럼 뒤에 뭐가 나올 거야?
예.
복수가 나오겠죠?
네.
복수가 나오겠지. 어, few. 누가 주어가 되는 거니, 그러면?
음. 어, 아니고.
아, 이건 뭐냐면 be bound to다. be bound to. be bound to 하게 되면은 반드시 뭐뭐 해지다라는 표현이야. 반드시 뭐뭐 해지다 또는 반드시 뭐뭐 할 의무가 있다라는 표현이야. 반드시 뭐뭐 될 거야? 그 다음에 뭐가 나오면 동사 원형 나오는 거야. 뭐가 나온다고요? 동사 원형.
동사원형.
be bound to예요. be bound to.
네.
그래서 동사 원형 나왔죠? 거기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주어가 누가 되는 거야? few가 주어가 되겠지. 반드시 행해져야 될 몇 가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지. 됐어?
네.
이서 몇 가지 있어. that부터 괄호 열고. 그렇지. 앞에는 누구 꾸미니까 few 꾸며주겠지.
네.
그것들은 지금 보니까 few를 꾸며주는 게 이게 복수였어, 단수였어? few가 아 썼으니까 복수였었지.
복수요.
그러니까 얘도 역시 복수로 따라가니까 make가 되겠죠.
네.
그것은 만듭니다. 뭘 만들어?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어? make는 무슨 동사였으니까?
사역동사.
사역동사니까는 스크래치 하게 됩니다. 우리의 머리를 긁적거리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머리를 긁적거리게 만드는 몇 가지들이 거기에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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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있습니다. 됐지?
예.
음.
Imagine, 한번 상상해봐. 끊어주세요. 상상해봐. It is hot summer. 뜨거운 여름 날을 상상해봐. 그리고 you have been, 너는 뭐뭐 되어졌어? 자, walking up이지. 야, 네가 걸어지고 있는 거 네가 꼭두각시야? 절대 쓸 수가 없죠. walking이 되겠죠. 네가 걸어 올라가고 있고 and down, 내려가고 있어.
네.
그 길을 오, 오고 가고 있어. 됐지? 해석하는데 문제가 없죠. 여기까지는.
네.
뭐 하는 동안에? 그 창문이 뭐 해진 동안에? 아, 창문을? 아, 창문 쇼핑을 하는 동안에.
예?
난 이거 저기로 봤다. 딱 올라가갖고. 창문이 뭐 해진 동안에? 열려있는 동안에가 되겠지. 됐어, 안 됐어? 아, 창문 열려있대. 아, 자꾸 저 새끼 때문에. 야, 쇼핑. Window shopping을 하는 동안에.
네.
어, window shopping하는 동안에. 됐어?
네.
어, 그러면, 야, 이거 문제 나올 수 있지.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 안 나왔어?
못 나왔는데.
안 나왔는데 window while을 썼고 window shopping이 나왔잖아.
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밑에다 적으세요. During을 쓸래, while 물어볼 수도 있어. During을 쓸래, while을 쓸래? During. 둘 중에 하나 물어보겠지.
네.
그럼 네가 쓰는 딱 물어보면 어, 주어 동사 안 나왔네. 그럼 during 쓰겠지. 하지만 여기 뭐가 생략된 거야? You are가 생략돼 있어요. 뭐가 된 거야? You are.
You are.
You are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are 동그라미 ing 동그라미. 그럼 무슨 뜻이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가 되겠지.
네.
Window shopping을 하고 있는 중 동안에 이렇게 되는 거라고. 뭐가 생겼다? You are. 알겠어요?
예.
쇼핑 때문에. 뭐 때문에? <coughs> 쇼핑 때문에.
쇼핑.
그래서 you are 생략된 거 알아야 돼.
예.
You may, 너는 아마도 바랄 거야. 끊어주세요. 바라는 건데, 야, 있는 걸 바라는 거야, 없는 걸 바라는 거야? 가정법이 되겠지.
예.
그럼 가정법이니까 뭐 써야지. 됐어? Something. 어, 하나잖아요. Was 아니에요? 가정법이라고. I wish 가정법. 됐어?
네.
너는 아마도 바랄 거야. 뭘 바랄 거야? There were, 거기에 있기를 바랄 거야. 무언가가. That부터 가로 열고요. 아, made부터 가로 열고요. 그러면 만들어진 무언가야, 만들 무언가야?
만들어진.
너의 발을 좀 더 어떻게 만들이지.
아, 만들.
그럼 to make가 되겠죠.
네.
형용사적용법 가야겠지.
네.
너의, 너의 발에 feel, 느끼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그지?
예.
만들어줘. make의 동사 표시해봐. 너의 발을 목적어 표시. 됐어? 그럼 목적 보어가 되겠지.
네.
To feel은 또 안 되겠고, 그지?
예.
어, 너 더 잘 느끼도록 만들어줘. 기분 좋게. 그러니까 feel better하면 기분이 좋게 하다는 표현이야. 그래서 기분을 좋게 해줄 만들 무언가를 바랄 수도 있습니다. These shoes, 여기에 뭐가 있습니다? 신발이, 이 신발들은 아, invent, 발명되어졌습니다. For just that, 바로 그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럼 뭐요? 네가 걷고 있으면 오르락 내리락 하는 너가 발을 어떻게 하는 거야? 편안하게 해주는 발명품이 되겠지.
예.
Just that. 그럼 just that이 가리키는 건 뭐야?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신발.
기분이 좋게 해주는 거.
예?
알겠어?
아, 예.
어, 기분 좋게 해주는 거. 네가 뭐 하는 동안에? 오고 가는 동안에.
걷는 동안 예.
쇼핑, window shopping하는 동안에. 이해됐지?
네.
Feel better. 그 정도 기분 좋게 해주는 거. They, 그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열의 변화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어요.
네.
어, 코일에.
그 네트워크는 그물 볼까? 그물? 그물 할까? 망, 망, 망. 이거 이 네트워크를 망이라고 했을게요. 그물망.
네.
응? 그물을 가지고 있는데 열을 교환하는 코일의 그물망을 가지고 있어.
네.
됐죠? 그들의 발 뒤꿈치에 위치하고 있는, 위치되어 있는. 되어 있는, 그렇지.
되어 있는.
이렇게 하는 거지. 수동이죠. 됐어?
네.
오케이. Every time 하면요, 뭐뭐 할 때마다라는 뜻이에요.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You, 네가 take a step, 걸을 때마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every time 자체가 접속사가 되는 거고 얘는 주어 동사가 되겠네. You, 너는 make 만들 겁니다. 뭘 만들 거야? 컴프레셔를 만들 거야. 자, 컴프레셔가 뭐가 되는 거야? Compress가 무슨 뜻이냐면 압력을 주다라는 표현이야.
압력, 예.
뭐라고? 압력을 주는 건데 오알이니까는 압축기.
압력을 주다.
뭐라고?
압축기.
압축기. 너는 압축기를 만들 거야? 아니면 압축기로 하여금 스타트 시작하도록 할 거야?
하여금.
시작하도록 이제 왜? 지금 이때 make가 또 몇 형식 동사니까 오형식 사역동사잖아.
오형식, 예.
그러니까 to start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압축기가 시작하도록 만들 겁니다.
네.
걸을 때마다. 이것의 기능을. 됐지? 이것의 기능 아직 안 나왔어.
네.
자, 콤마 동그라미 치고요. 그리고 뭐합니다? 시원한 공기를 up 올라가도록 뭐합니다? 강요합니다가 되겠지? 자, 그러면 forced가 아니죠. 그리고 ing로 가는 거야. 뭐라고 한다고? 그리고 뭐뭐 합니다.
아이엔지, 아.
차가운 공기가 up 올라가더라. Into shoes. 신발 위로. This mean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의미해. 됐지?
네.
오케이. 이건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네. The 비교급 네모치고 the 비교급 네모치고. 자, 이 문장 중요한 문장 안 중요한 문장? 중요한 문장이지.
중요하죠. 예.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답 찾았어야지. 찾아. 네가 더 많이 걸을수록 너의 발은 can be 어떻게 될 거야? 더 시원해지게 될 겁니다. 됐죠?
예.
이 문장을요 as 문장으로 바꾸래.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하면서지. 그럼 저거 as 누가 걸을 때마다 you walk walk more the만 빼면 돼.
네. 예.
As you walk more more를 다시 뒤로 위치시키고 더 많이 걸을수록 이때 as는 뭐뭐 할수록이 되겠지?
네.
Your feet 너의 뭐는 발들은 can be 어떻게 할 거야? Cooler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어, 쉬워 어려워? 만들 수 있겠어?
네.
해석해 보면 되는 거야. as는 뭐뭐 할수록이 되는 거야. 오케이. 하지만 just be 단 조심하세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뭘 조심해? 어떤 한 사람은 주어 표시해주고 이러한 신발을 뭐 한 사람? 신은 사람이 되겠지?
네.
능동 가야겠죠?
네.
신은 그 사람은 walk 걸어요. 어떻게 걸어? 자, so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너무 빨리 걸어서 이렇게 하라 그랬지?
네.
자, 너무 빨리 걸어서 that을 뭐라고 해석하라 그랬어?
뭐뭐 하래서.
그래서 그래서라고.
네.
너무 빨리 걸어서 그래서 he got injured. 그는 뭐 할 수 있어요? 다칠 수 있어요. 됐지?
네.
여기 그 got 대신에 was 써도 상관이 없어. 왜? be 피피나 got 피피나 똑같은 거라고 했잖아.
네.
그 cool air, 시원한 공기에 의해서 뭐 할 수도 있어요? 너무 빨리 걸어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왜? 너무 시원한 공기가 뭐 동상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
네.
음.
됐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 아니었고요. 본문 안에는 지금 여기 문장까지는 여기 지금 다른 색깔 볼펜으로 해줄게. 음, 이십일 세기니까요. 여기까지는 지금 뭐에 대한 거? 이상한 발명품들에 대한 어떤 얘기를 해줬고, 구체적으로 imagine부터는 어디부터는?
Imagine.
Imagine부터 여기까지의 문장은, 여기까지 문장 뭐에 대해서 얘기야? 신발에 대한 얘기지.
예.
그럼 신발에 대한 얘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봐봐. 지금 여기서 이 신발을 소개해주고 소개해주다가 결국은 어디에서 이것은 의미합니다. 이런 문장들 있지.
네.
이런 문장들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거야? 생략해놓고 끼워넣기 문제로 나올 수 있잖아.
음.
순서 맞추기 문제로도 나올 수 있고. 그러니까 순서 맞추기 이렇게 단락을 끊어서 순서 맞추기 연습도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나중에 시험 공부할 때 그냥 무작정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생각하지 말고 단락을 끊어서 공부를 하라고. 알겠어?
예.
어?
예.
그럼 여기까지 무슨 얘기였어? 무슨 얘기야? 신발 얘기가 된 거야.
신발이.
여기까지 무슨 얘기가 된다고? 신발 얘기. 이런 거에서 순서 맞추기 문제라든지 아니면 끼워 넣기 문제라든지 그리고 이 문장의 중간에 들어간 어떤 그 문법적인 요소들이 있죠?
네.
문법적인 찍고 가자, 찍고 가자. 문법적인 거. 자, 어디 찍고 가냐면 자, imagine부터 볼게요. Imagine부터. 음, while shopping이고 while during 이거 무조건 나오면 애새끼도 많이 낚일 겁니다. 왜? 주어 동사가 생략이 되면 애들이 during 가거든. 쉬운 문제 같지만. 그지?
네.
어. 야, feel better야, to feel better야? 그 밑에 문장. feel better야, to feel better야?
Feel.
왜? make가 사역동사인 거 찾아냈으면 쉽겠지.
네.
지금은 문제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걸 잘 보면서 따라오면 돼. 그 너의 뒤꿈치에 위치시키는 거야, 위치되어지는 거야?
되어진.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사역동사가 계속해서 나오니까 잘 볼 수 있도록 해. 알겠지? 자, 콤마 찍혀있고 ing 그리고 뭐뭐 한다.
네.
자, 뭐 어떻게 해석한다고? 그리고 뭐뭐 한다.
그리고 뭐뭐 한다.
오케이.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뭐로 바꿀 수 있어? as 문장으로 바꿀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네.
됐어, 안 됐어? 자, so that 구문 됐어, 안 됐어?
네.
됐지? 오케이. 별거 없죠, 영어. 어? 별거 없지? 자, 이번엔 뭐가 나왔어? 스노우보드 하는 거 나오네? <clears throat> 자, 스노우보드를 타는 것을 배우는 것인데, 자, 스노우보드, 제 to에 동그라미 쳐봐. 그럼 스노우보드가 스노우보드냐, 아니면 스노우보드를 타다냐?
타는 거.
타다, 도, 동사로 봐야 돼. to부정사라고.
예.
그치? 그러니까 배우는 것은이에요. 그래서 learning이 주어가 돼야겠지. 동명사 주어로 가야겠고. Can be 어려울 수 있습니다. 스노우보드를 타는 것을 배우는 것은. 됐지?
예.
스노우보드가 무슨 뜻이라고? 스노우보드 말고도 타다라는 뜻도 있다고. 됐어? 스케이트가 스케이트라는 뜻도 있지만 스케이트 타다는 뜻도 있잖아. 그지?
네.
잠깐만. 음료수 하나?
딱 좋아. 장 건강에 딱 좋아. 음? 이번 또 뭐 쓸래?
예? Falling.
Falling 넘어지는 것은이죠.
네.
Fall, fall down 넘어지는 것은 is 동사 표시. 역시 동명사 주어니까 is 쓴 거야. 그지?
예.
음. 모든 부분이야. 배움에, 배우는 경험의 모든 부분이다. 음. 넘어지는 것 자체도 배움의 부분이야. 심지어 누구에게도 skilled. 자, skilled가 능숙한이라는 표현이야. 뭐고?
능숙한.
어, 능숙한 boarder들에게도 넘어지는 것은 필수적인 부분인 거야. So 그래서 어떻게 do you keep 유지하니? keep 동그라미 쳐.
I.
예, 뭘 ing 무조건.
From ing.
그렇지, from ing지. 그럼 이때 이 keep은 keep ing 하면 계속하다는 뜻이지만 keep from ing는 무슨 뜻이야? 뭐뭐로부터 막다, 못하게 하다야. 뭐라고?
뭐 막.
그러니까는 밑에서 저거 keep A 생략될 수 있고요. from ing B도 나올 수 있어. 그래서 A가 이거 하는 것을 자, 다 적어. 막다, 방어하다, 또 뭐 있지? 못하게 하다, 방해하다, 뭐 이런 뜻으로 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keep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 prevent도 쓸 수 있고 또 뭐 있어?
Stop. Ban.
Stop, interrupt, ban.
Prohibit.
어우, 머리 좋네? 갈게요. 자, 그러니까는 다치는 것을 어떻게 막니? 누굴 누굴 다치는 거야? 너지?
Yourself.
그지? Yourself지. 왜? 앞에 있는 주어랑 똑같은 놈이니까.
예.
앞에 있는 주어랑 똑같은 놈이니까. 끊어주고. 뭐만 동안에? You are still in the beginning, beginner stage in, at training. 훈련의 초보자에서의 그 stage에서 네가 여전히 있는 동안에 어떻게 막을 거야? Snowboard bumper. 그게 뭐라는 얘기야? Snowboard bumper래. 자, 그럼 이건 뭐에 대한 얘기야? Snowboard bumper에 대한 얘기죠. 이 handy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장치는 is 뭐뭐입니다? Vest. Vest가 조끼예요. 뭐라고요?
조끼요.
조끼. 조끼처럼
Wearing.
야, 입고 있냐? 장치가 입고 있는 거냐? 입어지는 거냐? 조끼처럼 입어집니다로 가야지. 얘가 사람이냐고.
아.
하지만 이것은 더 큽니다. 됐지?
예.
훨씬 더 큽니다. Much still even far라 비교급 강조죠.
예.
음, very 안 되는 거고. When you start, 네가 시작을 할 때 to fall down 넘어지기 시작하면 그 스노우보드 범퍼가 will keep 막아줄 겁니다. 누구를? 너를 유지해 줄 거야. 됐지?
네.
자, 지금 이거 뭐냐면 enough가 누구를 꾸며주냐가 중요한 거야. Enough가요, 만약에 명사를 꾸며주면 뭐를 꾸며주면?
명사.
이 형용사예요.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럼 앞에서 이렇게 꾸며줘.
명사.
하지만 앞에 enough 앞에 enough가 누구를 꾸며주냐면 형용사를 꾸며줘.
예.
그러면 뒤로 위치해. 얘는 이제 부사가 되는 거야.
예.
얘는 충분한이고 얘는 충분히야. 똑같아. 하지만 명사, 형용사 따라 의미가 달라, 그러니까 위치가 달라지는 거야. 뭐가 달라진다고?
위치.
위치. 그럼 봐봐. upright는 명사는 아니지. 그럼 어디서 꾸며질 거야?
예.
뒤에서 꾸며지겠지. 됐어, 안 됐어?
네.
됐죠? 그리고 enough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지? 그럼 어떻게 해석하랬어?
예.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이렇게 해석했지. 그러니까 너를 유지해 줄 건데 어떻게 똑바로 유지해 줄 거야? 충분히 똑바로 유지할 거야. 뭐뭐 할 정도로 해서 to recover에다가 뭐뭐 할 정도로 적으세요.
커버.
뭐뭐 할 정도로. 보통 학교에서는 결과로 가르쳐주는데 그냥 정도로 해석하면 백 퍼센트 다 돼요. 하지만 결과로 해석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아예 그냥 백 퍼센트 되는 걸로 가자고. 알겠어? enough to를 뭐로 해석하고? 뭐뭐 할 정도로 충분히.
말 정도로.
됐지? 그러니까 똑바로 세워져요. 충분히. 뭐뭐 할 정도로? 회복할 정도로. 너의 균형을 회복할 정도로. 됐지? 어떻게? 빠르게. 그리고 쉽게. At least 적어도 there's theory. 거기에 이론이 있어. Is there three, a tree? 거기 뭐가 있어? 나무가 있어. In your way. 가는 길에 뭐가 있어?
나무.
나무가 있어? 나무가 있어? No problem, 문제 없어. You will just bounce. 너는 뭐 하면 돼?
튕겨.
튕기면 돼.
예.
됐지? 튕기면 돼. 어떻게?
Right.
즉시 바로. 뭘 써야 돼 그러면? Right를 쓰면 되겠죠?
예.
Right off. 오케이. 음. 지금 몇 시냐? 사십 분이구나. 자, 여기 이 문장까지만 할게.
예.
Please don't forget, 잊지 마. 뭐 하는 것을? 뭐뭐 한 것을, 뭐뭐 하는 것을.
한 것.
하는 거, 한 거, 한, 할 것이지.
하는 것. 하는 것.
그러니까 to부정사가 해야겠지.
예. 예.
행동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잊지 마. 제거하는 것을, 너의 범퍼를 끊어주세요. 뭐뭐 전에?
어, 들어가기 전에.
그 lodge에, 그 lodge가 뭐야? 완충기래요.
예.
그 완충기에서, 아, lodge가요. 완충기 아니라 숙소래. 숙소, 숙소, 숙소.
어.
숙소에
예. 들어가기 전에 벗는 것을.
그냥 범퍼를 제거하는 거 잊지 마.
Enter. 예.
뭐뭐 전에? 들어가는 것을 시도하기 전에.
예.
그렇죠? Before니까 ing 올 테고.
네.
그죠? 어디 어디에 들어갔어? 아직 안 들어갔어. 들어갈 것을 시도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to부정사라고 얘기했지.
네.
To enter. 오케이. 잘했어요.